어디가, 어디가? 어디 가는데?
저 소스, 소시지 다 드셨대요. 지금 가서 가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쟤 잘 봐. 혼자서 올라가서 딱 혼자서 내려와.
혼자 내려요?
그럼. 한 번만 딱 가르쳐주면
천천히 와, 천천히. 야, 천천히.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잡아줘.
하나, 둘, 셋. 아, 그럼 뒤로 내려오면 안 돼?
리아야, 뒤로 하지 마.
지금 아이고 차가운데, 아이고 차가. 우리 우리 소시지 먹으러 가자. 소시지. 삼촌이 삼촌이 소시지 먹으러 가자. 어? 일로 와, 리아. 야, 야, 우리 소시지 먹고 와서 할까? 소시지 먹고 와서 또 놀자.
소, 네.
어디가? 여기, 여기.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야, 앉아. 앞으로, 앞으로 쭉 가서, 앞으로 이렇게 쭉 가서,
응. 아니, 잘해, 그렇게.
하나, 둘, 셋.
어, 뭐야, 거기는. 거기는 모래야, 모래.
뜰 거야. 자, 봐.
티모 줘. 아, 아빠가 보여줘, 어떻게 하는지.
여기, 여기, 자, 여기. 이렇게 먹지. 고양이들 먹는데, 이렇게. 자. 어, 티모 안 먹네?
저기, 아니, 저기 올라가서 먹겠다는
어, 어, 여기, 잠깐, 잠깐. 여기, 여기, 어.
얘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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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미 일로 와.
유미 뒤에.
유미 뒤에, 여기. 여기.
리아가 줘볼 거야?
네, 리아가, 리아가 줄까?
리아가 줘볼래, 하나?
리아 줄까? 자, 유, 유미 여기, 유미 여기. 응. 자, 리아 할 수 있어? 어, 자.
리아가 먹으면 안 돼.
어, 리아 먹으면 안 돼.
이거
유미 줘, 유미.
너, 너, 유미 줘.
유미
유미
유미 거야,
거야.
거.
유미 거.
여기, 여기, 여기다가, 여기다가.
유미 거.
어.
아이, 잘했어.
우와, 잘한다.
잘한다.
잠깐만요.
네.
리아가 해볼 거야?
아니야? 못할 것 같아? 할 수 있어?
알겠어. 유미 앉아. 앉아, 앉아.
<laughs> 앉아.
앉아야지. 앉아야지. 기다려.
오.
리아도 줘볼 거야?
음.
응.
리아가?
리아가 조금 줘보자.
아니, 밑에, 밑에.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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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밑에다 내려놔.
밑
내 밑에 내려놔.
<laughs> 물어, 얘 물어.
응. 에헤헤헤.
<laughs> 세게 무는 건 아닌데, 그래도
응.
아, 살짝.
혹시 몰라서. 네.
바닥에다 내려놔줘.
여기, 유미 여기. 여기.
내려놔줘, 리아가.
여기, 여기, 여기. 어.
아이고, 잘한다.
어?
어?
<laughs>
<laughs>
하고, 다시 하나.
아, 티모는, 티모는 저기다 이렇게 주는구나, 이렇게 그냥.
리아가 또 내려놔줘. 바닥에 줘.
얘는 자기가 원하는 자리가 있어서.
아이, 잘한다.
어. 아, <laughs> 재밌어?
리아 재밌어.
달래. 다, 어, 어, 어,
바닥에, 바닥에 내려놔줘. 옳지, 잘한다.
얘 달라 그러는 게 심해서 얘는.
음.
아, 그렇구나.
네. 유미, 여기 있네.
바닥에 줘.
바닥에 줘. 유미. 이렇게.
아이, 잘한다.
어? 야? <laughs> 어, 많이 먹어?
<laughs> 음.
응? 많이 먹어?
밑에.
또, 또 밑에.
유미 앉아.
유미 앉아.
앉아, 유미. 유미.
응, 유미 앉아. 여기 밑에, 밑에, 밑에 줘.
하이파이브 할래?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오, 밑에 줘, 밑에 줘.
리아가 내려놔줘.
밑에 줘, 밑에 줘. 응.
아, <laughs> 재밌어. 하나 더 해볼래?
하이파이브 해봐. 어,
와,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했어. <laughs> 하이파이브 해줬지, 유미가.
하이파이브.
오, 하이파이브 해줬어?
하이파이브 해봐.
하이파이브.
유미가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우와!
하이. <laughs>
<laughs> 우와!
아빠?
<laughs>
유미 여기 있어. 유미, 유미, 유미 여기.
리아한테 가, 리아.
줘.
유미야, 리아가 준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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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미, 유미 줘.
리아가 들어, 바닥에.
유미 줘. <laughs> 간식 먹기 힘들다, 유미야, 그지? 먹고 살기 힘들어.
마지막 하나 더. 마지막 하나 더.
하나만 더 줘.
하나 더. 자, 유미한테 줘. 여기.
유미한테 줘.
여기.
유미 일로 와.
유미 일로 와. 응. 여기. 여기다 유미 줘.
리아가 줘.
유미 줘. 여기, 여기 줘. 응. 여기.
리아야, 유미야, 여기 있다.
응?
우와, 다 했다.
됐다. 다 먹었네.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그지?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어, 아니야. 그렇게 하이파이브.
<laughs>
하이파이브. No. <laughs> 없어? 잘했어.